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, 바로 유튜브입니다. 이 유튜브가 어떻게 그냥 동영상 올리는 곳을 넘어서 저널리즘의 완전히 새로운 판이 되었는지 구글이 직접 밝힌 핵심 내용을 바탕으로 그 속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이 문장으로 한번 시작해보죠. 이게 그냥 뭐 앱이 좀 업데이트 됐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. 우리가 뉴스를 보고 만들고 또 이야기하는 그 방식 자체가 완전히 근본부터 뒤바뀌고 있다는 거대한 신호탄 같은 말입니다.
오늘 우리는 이 다섯 가지 흐름을 따라가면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. 유튜브는 어떻게 새로운 무대가 됐을까? 우리 시청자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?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언론사들은 이 기회의 땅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또 성장할 수 있을까? 같이 한번 그 답을 찾아가 보시죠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이제 유튜브는 더 이상 그냥 동영상 몇 개 올려두는 그런 곳이 아니죠. 우리 집 거실 티비를 차지하고 출퇴근길에는 팟캐스트가 되어주고 또 틈틈이 짧고 강렬한 쇼츠로 시선을 사로잡는 하나의 거대한 미디어 생태계가 된 겁니다.
근데 있잖아요. 이 모든 정신없는 변화 속에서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신뢰라는 가치죠. 정확하고 깊이 있는 퀄리티 높은 뉴스 콘텐츠는 이 새로운 생태계 안에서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럼 이 엄청난 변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? 답은 바로 우리 시청자에게 있습니다. 특히 티비 리모컨보다는 스마트폰이 훨씬 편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뉴스를 만나는 방식 자체가 그야말로 혁명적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.
자, 이 숫자 십억. 와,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이게 전 세계 티비 스크린과 관련된 숫자라고 합니다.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? 바로 시간입니다. 전 세계 사람들이 매일같이 티비 화면으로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무려 십억 시간이 넘는다는 거예요. 이젠 뭐 유튜브가 우리 집 거실을 완전히 장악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.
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확 와닿으실 거예요. 젊은 세대에게 뉴스는 더 이상 밤 아홉 시에 티비 앞에서 기다려서 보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직접 구독하고 믿는 유튜버가 해주는 깊이 있는 분석이 바로 뉴스가 된 거죠. 세대 간의 뉴스를 소비하는 방식이 이렇게나 달라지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 상황은 더 재밌어요. 지난주에 뉴스를 본 한국 사람 딱 두 명 중 한 명은 티비가 아니라 유튜브로 봤다는 거예요. 놀랍지 않나요? 사실상 이제 유튜브가 메인 뉴스 채널이 된 겁니다.
자, 그럼 언론사들은 이 새로운 기회의 땅에서 어떻게 해야